남원에 귀농한 30대 젊은이들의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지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귀농귀촌인들의 안정적인 농촌 정착을 돕겠다며 귀농귀촌 1번지를 자랑하던 남원시는 여전히 모르쇠로 일관하는 모습입니다. 보도에 정명기 기자입니다.
30대 청년 귀농인 5명이 서로를 의지한 채 살림을 꾸려가고 있는 남원의 한 시골 마을. 남원시는 2년 전 지금 이들이 살고 있는 땅에 귀농귀촌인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기 위한 소규모 삼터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당시 도시민 5가구 이상이 입주해야 한다는 조건을 맞췄기 때문에 상수관로와 도로 포장과 같은 기반시설을 지원했습니다.
농정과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소규모 지원, 그 삼터 지원된 내역 확인하러 오겠다고. 저희는 그런 거 신청한 적도 없는데 원래 귀농인 당사자가 직접 신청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업을 신청했던 사람은 황당하게도 당시 남원시 귀농귀촌센터를 맡고 있던 귀농귀촌협의회장 A씨. 그가 제출한 사업 신청서는 단 하루 만에 통과됐고 공사는 불과 석 달여 만에 마무리됩니다. 남원시는 도시민도 아니고 지원사업 부지 바로 뒤에서 현재까지 살고 있는 당시 귀농귀촌협의회장 A씨의 계획에 5천만 원에 가까운 혈세를 지원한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A씨가 자신까지 포함시켜 도시민 5가구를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남원시는 이를 문제 삼지 않았고 지금도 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왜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이게? 남원에 바로 뒤에.
집이 있는 그 관계까지는 정확하게 돼.
예.
그래도 뭐 본인의 거서 이제 뭐 정확하게 되는 것까지는 알 수는 없죠.
그때 담당 계장님 아니셨어요?
예, 그렇죠. 근데 내가 본인이 신청을 했었죠.
예. 예.
본인이 신청을 했으니까 본인 이제 거기서 와서 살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는 그건 뭐 끝까지 안 돼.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업 신청자이자 입주자인 A씨를 포함해 당초 입주한다던 사람들은 단 한 명도 남지 않았고 마침 그 자리를 대신한 건 젊은 귀농인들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입주하기로 했던 5명 가운데 1명은 현재 남원의 또 다른 소규모 삼터에 이름을 올리고 입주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마 했다가 조금 안 되니까 그분들이 안 오고 새로운 젊은 친구가 오니까 그게 대체를 했다냐. 근데 생각이 드네요. 좀 더 빨리빨리 건축을 착공할 수 있도록 해라. 당초 그 목적으로 했으니까.
이들은 남원시가 소개한 협의회장 A씨의 권유로 상담 열흘 만에 땅을 계약하고 그의 처제가 다니는 건설업체와 집을 짓기로 계약하기까지 불과 석 달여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2년 안에 집을 짓지 않아 보조금을 환수당하기 일보 직전에 일사천리로 진행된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그 자리에서 해달라고 하면 해주더라고요. 네, 저는 사실 진짜 시장님 이상의 파워라고 생각을 했고, 네, 그리고 본인 입으로도 수차례 뭐 자기한테 잘 보여야 뭐 남원에서 먹고 살 수 있고 뭐 일할 수 있고 자기한테 잘못 보이면 남원에서 발붙이고 사는 것 자체가 힘들다라고 저희한테 수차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소규모 삼터를 조성하기 전에 평균 공시지가가 2만 6천 원대였던 땅은 청년 귀농인들에게 평당 24만 원에 팔렸습니다. 한편 전라북도가 남원시를 대상으로 일주일 넘게 귀농귀촌 보조금에 대한 실태 점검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